이스라엘과 이란 간 군사 충돌이 격화되는 가운데 프리드리히 메르츠 독일 총리는 G7 정상회의에서 “이스라엘이 우리 모두를 위해 더러운 일을 하고 있다며 이스라엘의 군사행동에 지지를 표명했다. 그는 이스라엘의 공습이 없었다면 이란의 테러 위협과 핵무기 개발이 계속됐을 것이라며 협상이 불가능할 경우 이란 핵시설의 완전한 파괴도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메르츠는 이란 정권이 군사적 압박으로 약화됐으며 협상에 응하지 않는다면 이스라엘은 행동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미국의 개입 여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메르츠는 조만간 결정이 내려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란의 핵무장 가능성에 대해 네타냐후 총리는 존재론적 위협에 대한 선제 타격이라며 공습의 정당성을 주장했고, 국제원자력기구 IAEA는 이란이 무기급 농축우라늄 생산 직전 단계에 도달했으며 핵폭탄 9기를 만들 수 있는 수준이라고 경고했다. 트럼프 대통령도 하메네이 제거 가능성을 언급하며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켰다.